정말 김정은이 이렇게 정말 성공을 한다면은 김정은이가 꿈꿔왔던 이른바 통미봉남이라고 하거든요. 남한을 제치고 미국하고 직접 이렇게 관계를 맺어서, 그러면 한반도에서 한국을 제치고 오히려 한반도에서 자기가 핵을 가지고 주도권을 잡아서 국제사회에서 이제 국제 제재도 풀고 국제사회 일원으로 큰소리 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꿈을 꾸고 있을 겁니다. 뭐 우리로서는 정말 최악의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채성준입니다. 우선은 트럼프 이 점 공 시대가 시작됐잖아요. 겉으로는 미국에 대해서 뭐 그냥 뭐 절대 대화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이제 큰 소리를 치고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내심으로는 어떤 식으로든 간에 기본적으로 한국을 제치고 트럼프하고 대화를 해서 뭔가를 얻어내야만이 자기 살 길이 열린다, 이걸 잘 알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만 갖고는 도저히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러시아 파병이 미국과 관계를 풀어나가는데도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푸틴은 푸틴대로 이 이제 러우 전쟁이 끝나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러우 전쟁 협상을 또 미국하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정말 전쟁이 끝나고 나면은 어 자기들도 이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국제사회 제재도 풀고 뭐 재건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미국 없이는 또 불가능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세계 깡패 국가인 북한을 계속 옆에 끼고 있으면은 오히려 이게 정말 거추장스럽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걸 어, 김정은도 어느 정도 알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말하자면 이게 이제 지금 요번에 러시아하고 너무 친해지면 중국하고 관계도 조금 소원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도 뭐 궁극적으로 너무 정말 자기한테 강까지 다 안 내줄 거고, 그러다 보면은 또 미국도 정말 자기가 계속 구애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정말 끝내 이 고개를 돌린다면 그야말로 이제 낙동강 오리알이 될 수도 있겠죠. 또 이제 부담스러운 건 김정은은 북한군을 이제 총알받이로 내보냈잖아요. 이게 이제 지금은 내부 통제를 철저히 하고 있지만은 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북한 이제 가족들, 아니 북한도 그 뭐라 지금 한 자녀밖에 안 됩니다. 만약에 그 자식이 이유 없는 전쟁에 나가서 목숨을 잃고 왔다고 생각해 봤을 때 그 분노 게이지는 뭐 어마어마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북한 주민들도 오 이게 뭐 우리가 과연 이런 전쟁에 참가해서 되겠느냐, 이런 이제 내부 동료도 보이지 않게 될 겁니다. 특히 이제 뭐 다 죽진 않겠고, 어, 러시아에 파병됐던 병사들이 이제 나가서 외부 세계를 볼 거 아닙니까? 러시아는 공산국가가 아닙니다. 완전한 독재국가도 아닙니다. 푸틴의 강력한 지도가 있는 나라이지, 거기 인터넷도 보고 다 볼 수 있는 자유스러운 나라입니다. 거기 가면 이제 새로운 세상을 접하겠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북한으로 돌아오면 또 요게 이제 골칫거리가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에, 김정은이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철저한 통제 체제가 유지된다 하고 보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 정도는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통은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이게 파병으로부터 얻는 여러 가지 대가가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그렇게 더 큰 부담은 되지 않는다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했을 거라고 봅니다. 뭐 일부 뭐 이렇게 이제 유튜버들 보면은 이제 뭐 이것 때문에 북한이 이제 끝장날 거다. 그런데 북한이 냉전 체제가 이제 무너지고 나서 정말 국제사회 외톨이가 돼가지고요. 계속 경제 위기가 계속되고 또 남북한의 국력 격차는 계속 벌어졌죠. 그 다음에 대북 제재는 계속 심화되고 있죠. 그런데도 어쨌든 간에 그 오랜 세월을 김일성 삼 대 세습 체제를 유지해 왔습니다. 지금 사 대 세습, 어, 통통한 딸 <laughs> 김주애 데리고 다니는데 사 대 세습 체제까지 하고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보면은 뭐 그 다음에 국제사회에서 막 압박을 하면은 치고 빠지고 이런 강원 양면 전략도 썼고요. 흔히 이제 살라미 전술이라고 하는데, 이 살라미 전술이라고 보면은 이탈리아 이제 소세지가 이제 살라미인데요. 이 살라미를 얇게 점여서 어 이렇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눠서 계획을 하면서 끝내는 다 얻는 이런 게 이제 살라미 전술. 뭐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 러시아 간의 줄타기, 양다리 걸치기 이런 걸 통해서 살아남았거든요. 그래서 김정은이가 할아버지하고 아버지한테 이런 이제 전략들을 다 배웠기 때문에 예, 이걸 가지고 이제 앞으로 시대를 헤쳐나갈 거다 보는데, 다만 이제 이 트럼프 이 점 공 시대는 과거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국제 질서 변화에도 정말 먹혀들지는 이거는 정말로 이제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로서는 정말 김정은이 이렇게 해서 정말 성공을 한다면은 김정은이가 꿈꿔왔던 이른바 통미봉남이라고 하거든요. 남한을 제치고 미국하고 직접 이제 이렇게 관계를 맺어서, 그러면 한반도에서 한국을 제치고 오히려 한반도에서 자기가 핵을 가지고 주도권을 잡아서 국제사회에서 이제 국제 제재도 풀고 국제사회 일원으로 큰소리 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꿈을 꾸고 있을 겁니다. 어, 뭐 우리로서는 정말 최악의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통일도 물 건너가는 거고요. 정말 우리 국민들은 뭐 코웃음 치겠지만은 오, 북한한테 오히려 굴종당하면서 살 수도 있다는 가정을 전 배제할 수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북한이 이제 사실은 파병을 했는데 최전선에 배치한 그런 어떤 군은 아니지만은 폭풍군단을 중심으로 이제 한 만 이천 명 정도를 파병한 상태고, 그 다음에 포탄, 뭐 자주포, 방사포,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재래식 무기만 해도 이게 밝혀진 걸로 컨테이너 이만 대, 이만 개 분량이다. 이렇게 해서 팔조 원어치나 된다고 하거든요. 이걸 이제 마치 떨이 하듯이 대거 러시아한테 이제 뭐 아마 공짜로 주진 않았을 테고요. 팔아먹었을 것 같은데, 팔아먹었는데 그만큼 무기고가 이제 비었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무기고가 비고 병력도 어느 정도 나간 만큼 전력의 공백이 생긴 건 사실이라고 봅니다. 또 앞으로 이제 전쟁이 계속되면 사상자도 발생하고 또 당장 전쟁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뭐 결국은 추가 파병이라든지 무기도 계속 보내야 되겠죠.
그렇다고 저는 이제 핵심 전력은 절대로 빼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어쨌든 핵까지 보유하고 있는 마당에 당장 이 정도가 북한의 어떤 그런 그 군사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걸로 저는 봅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즘 보면은 뭐, 어, 이 갑자기 디엠지 방벽을 막 쌓고요. 어, 뭐 남북 철도 그런 이제 도로 연결도로 이런 걸 막 파괴시켜 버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강한 단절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지 충돌 같은 거 이런 거를 굉장히 경계하는 태도가 조금 나타납니다. 이 파병 이후에. 우리나라가 사실 이제 대통령 탄핵이라는 뭐 저, 자기들로 봐서는 굉장히 어떤 호기라고 볼 수 있는데, 또 이제 대응 수위가 보면은 상당히 조절을 하고 있는 느낌이 보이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이 기회에 그냥 한번 세게 밀어도 될 텐데 섣불리 이제 도발을 하다가는 자칫 역풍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또 러시아에 파병을 하고 이렇게 이제 전선이 분산된 상태에서 어 이렇게 이제 에, 남한하고의 어떤 그런 강한 어떤 대치나 어, 충돌을 피하려는 이런 어떤 모습은 보이고 있는 걸로 어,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격년마다 국방백서라는 게 이제 발표가 되는데요. 거기에 보면 북한은 무기가 숫자적으로는 전체 한 대한민국의 한 이 배 이상 됩니다. 단순한 숫자만 보면은 뭐 비행기도 그렇고요, 잠수함도 그렇고요, 뭐 탱크도 그렇고요. 다만 이제 성능이나 기술력은 한국이 월등하다는 데는 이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전력 중에서 가장 무서운 게 이제 핵무기가 뭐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계 삼 위 수준의 생화학 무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무섭죠. 이제 사실은 핵이라든지 생화학 이거는 정말 쓰는데 여러 가지 제약 요인이 이제 따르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더 무서운 거는 휴전선 일대에 배치되어 있는 이제 한 오천여 문 되는데요. 이게 흔히 다련장 방사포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 방사포가 시간당 한 만 발 이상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북한의 선제 공격, 기습이 된다면은 이런 이제 어, 방사포, 어, 이런 건 굉장히 우리가 초기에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무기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이팔 전쟁이라든지 뭐 러우 전쟁에서 보면은요, 현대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죠. 드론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사 차 산업 기술이 크게 자유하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 첨단 기술력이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걸로 보고요. 특히 이제 K방산은 뭐 어마어마한 이제 퀄리티라든지 이제 성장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측면에서는 뭐 우리가 이제 우월할 거라고 봅니다. 어, 또 북한의 병력도요, 지금 대략 한 백이십팔만 명 정도 요렇게 이제 추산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이제 허수가 조금 있습니다. 이 평상시에도 이 북한은요, 물자하고 보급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조선시대에 보면 이제 둔전 같은 게 있는데요. 둔전이 뭐냐면 옛날에는 자기들이 그 밭 갈아서 자급자족 했잖아요. 북한이 지금 그런 실정입니다. 근데 이게 전쟁이 만약 장기화된다면은 뭐 이게 더 심화되겠죠. 그래서 아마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외부 지원이 뭐 팍팍 되지 않는다면은 정말 오래 버티기 힘들 걸로 봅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장기전에 들어서면 결국 물자고의 돈의 싸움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북한이 이걸 잘 알기 때문에 이제 핵이라든지 생화학이라든지 이런 이른바 비대칭 전력이라고 하죠. 이 재래식 무기에 대한 비대칭 전력에 이제 모든 것을 올인하고 있잖아요. 이걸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이제 생화학이나 핵은 정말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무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갖고 이제 만약 유사시에 미국이 개입할 새도 없이 그냥 어 남한을 굴복시켜서 이 항복을 받아내겠다, 막 이런 속셈이 큰 걸로 보여집니다.